뭐지? 이게 아니야?
한 놈, 한 놈.
지붕 잡은 거야?
응. 지붕. 치고 왔다. 다시 온다, 나한테. 여기 창고. 내가 보고 있는.
아이, 이거 뭐야? 다른 팀이구나.
집에 들어갔다.
발자국 소리 안 들려?
응.
뭐야 이건 또. 담벼락, 담벼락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도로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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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가. 끝, 끝, 끝.
나이스.
아, 또 있네. 아, 씨, 뒤졌다. 아, 씨, 아, 씨, 씨, 살려.
와, 다 죽, 다 죽을 뻔했다.
그치. 어. 야. 한 명 어딨냐? 쟤도 기절이요.
여기 있어.
어, 상선이야. 오, 나이스.
잡았어?
어.
네.
어, 두 마리 잡았는데 또 쏜다, 또 쏜다.
그 딴 애들이야, 걔네들은 이제. 어, 돌았어, 돌았어. 왼쪽으로 돌았어.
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, 씨.
기절. 어, 걔 기절이야.
패스트 뒤치기, 패스트. 빨리 오면 뒤치기.
어, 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걔 끝났어, 걔 끝났어.
아우, 죽을 뻔했다. 뭐요?
쟤 창고로 들어갔어, 한 새끼.
집에서 쏜 거.
뭐야?
집에서 쏜 거 같아.
살려, 살려.
그리고 요 앞에 삼백오십 방향.
그래요. 패스 피 채우고 좌측으로 가자. 패스님 일로와.
예, 거기 있어요.
좌측으로 가야 돼 어차피. 우측으로 갈 거야?
야, 내가 이까지 싸운다. 아니, 우측 다 있어.
어, 밑에, 둘.
좌측으로 가자.
좌측이 낫지 않을까? 좌측이 낫지 않을까?
좌측, 좌측, 좌측 가.
가자 패스트. 총 쏘면 안 돼 지금.
예.
여기 앞에 애들 있을 텐데.
어, 있었는데.
여기 밑에 내려가는 게 날라나? 여기 위에 올라있는 게 날라나?
아니, 올라와 있어야지. 밑에 내려가서 막히면 어떡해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아, 이 밑에는 없나?
어, 바로 앞에 있다, 바로 앞에. 어, 형, 바로 왼쪽. 베스트님 왼쪽.
아, 뭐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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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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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예, 이쪽으로. 더, 더 일로.
야, 저, 저 창고 안에 있는 것 같아.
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.
어, 밖에서요.
지금 열한 마리 남았어.
소리 났어.
이 창고 안에 열한 마리가 다 있을 리가 없는데.
야, 야, 거기 말고, 거기 말고. 패스야, 거기 말고. 이쪽, 아니, 이쪽 오른쪽 창고.
어, 기절, 기절.
오른쪽 창고에도 있어.
아, 어, 오케이. 쟤네 와요.
저봐. 있잖아.
어 뭐야, 왜 수리탄이 저렇게 나가?
나이스! 요 안에 있는 것 같아, 이제.
킬 다 떴어 나. 다 죽은 것 같아.
안에 있어요, 안에. 안에 두 명. 안에.
야, 수류탄 없다 이제.
예.
여기 있다.
어, 쐈다.
백오 방향 길리다. 아, 다 안에 들어가 있네?
한 마리 마지막. 막판, 막판. 한 마리 나왔어요.
어? 밖에 없어 밖에 없어 밖에 없어.
아, 이거 피가. 어디가 숨어있나 보네.
어, 뒤에 있다.
내 쪽에 있다 내 쪽에.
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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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아,
음.